저요?
네, 네, 정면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아, 저도 돼요?
자, 먼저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는데.
정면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또 멋진 사진을 위해서 소품을 갖고 나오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안경을 찾고 있어요.
아, 네. 안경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보이잖아요, 여러분들.
네, 준비가 되셨나요? 네, 그러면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관객분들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되셨을까요? 네, 그러면 민수 배우님은 들어가 주시고요. 이어서 태민 배우님 무대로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태민 배우님도 어떤 게 나으실까요? 둘 다 좋다고 합니다. 먼저 한번 그러면 쓰고 찍어볼까요? 자, 정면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죠. 자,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안경 벗고 마지막으로 정면 바라보시면서 한번 멋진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시 들어가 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조성태 배우님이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조성태 배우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찬가지로 안경 썼다 벗었다 하시면서 네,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왼쪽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그럼 한번 이번엔 안경 벗고 정면 바라보면서 네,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깜찍한 포즈까지 만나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규민 배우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규민 배우님 먼저 정면 바라보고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바라보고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정면 바라보고 좀 이번에 밝게 가도 되지 않을까. 네, 좀 또 카리스마 있는 표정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좀 밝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정면 바라봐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규민 배우님 잠깐 자리 계셔주시고요. 인호 역의 네 배우님들 같이 한번 단체 사진 촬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자, 네 배우님 같이 좀 뭔가 멋진 포즈로 우리 관객분들께 <laughs> 자, 네 분이서 일단은 정면 바라보시면서 네, 사이좋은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인호 자리에서 찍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네, 네. 한번, 네, 그 자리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민이 앉아.
이렇게 또 네 분이 같이 무대 위에서 이 포즈를 취할 일이 사실 없잖아요. 굉장히 특별한 시간일 것 같은데요. 한번 이번 캐릭터에 좀 몰입을 해서, 네. 네. 하나, 둘, 셋. 밝을 일이 별로 없으니까 작품 속에선 이번에 한번 밝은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밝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화목한 느낌으로. 네. 하나, 둘, <laughs> 셋. 네, 관객분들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다시 중앙으로 오셔서 마지막으로
4명 앉으세요.
네 분이 앉아서 네,
아, 그러니까 여기 네 명이서 귀여울 것 같아. 다 여기 다리 올리는 거.
포즈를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보너스 컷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이거 똑같이.
네, 꽃받침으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네, 하나, 둘.
오른쪽,
네,
왼쪽,
좋습니다.
정면, 또 위에.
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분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퇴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수연 역의 배우님들 한 분씩 만나볼 텐데요. 먼저 종혁 배우님 준비되셨으면 무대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종혁 배우님도 먼저 정면 바라보고 거기서 찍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우리 관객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먼저 무대 중앙 바라보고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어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혹시 생각하신 포즈가 있으시다면 무대 중앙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포즈 한번 더 가고 마무리할까요?
예.
총?
아, 진짜.
네. 저기 준비해 주셨어요. 준비해 주셨어요. 저기 뒤쪽, 저기 바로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 소품 활용을 멋지게 하면서 포즈 취해주시면 관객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종혁 배우님 들어가 주시고요. 이어서 원영 배우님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일단 다 준비해줬어.
네, 일단은 그러면 총을 활용한 포즈부터 한번 가볼까요? 혹시 생각하신 포즈가 있으시다면
전혀 없고 저도 좀 평범하게 좀
네, 일단은 그러면 평범한 포즈부터 가볼까요? 네, 그 위에서 네, 무대 중앙에 서서 네, 포즈 오, 방금 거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살짝 걸쳐서 한번 포즈 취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디서 찍어요?
네, 먼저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총을 활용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앙을 보시면서 멋진 포즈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별론 것 같은데?
<laughs> 네, 또 추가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보시죠. 나갈까요?
네, 원영 배우님 안으로 모시고요. 이어서 인태 배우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네, 인태 배우님 먼저 중앙 바라보시면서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왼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멋진 소품 활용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또 한번 색다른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인태 배우님 무대 중앙에 계셔주시고요. 오종혁 배우님이랑 정원영 배우님 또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분이 또 멋진 포즈 함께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잔을 들고.
아유, 오랜만이네요.
네, 세 분이 같이 지금 짠 하고 계시거든요. 자, <laughs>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죽일 계획이 있었지.
이번에는 조금 세 분이 사이좋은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laughs>
이게 안 좋아지네.
아니 좋다는 그런 것을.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이어서 이번엔 단체 사진 촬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호 역의 네 배우님들도 무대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인호야! 누구시죠?
아, 지금 다른 쪽으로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이렇게 두 열로 해서 사이좋은 느낌, 가족 사진 느낌으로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네, 굉장히 느낌이 좋네요.
형들은 앞만 보고 있으면 돼요.
네, 아직까지 역할에 몰입해 계셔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네, 한번 정면 바라보고 한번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좀 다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뭐야? 너네가 앞에 앉을래?
이번에는 좀 섞어 앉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편하게. 네, 지금 열심히 소품을 찾고 계시고요. 네, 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 와중에 또 이 설정을 놓치지 않고 <laughs> 일곱 배우님들이 멋진 사진 촬영 포즈 응해주셨는데요. 이 정도면 포토타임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면서 마지막으로 일곱 분 같이 손 들면서 인사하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객 여러분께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뮤지컬 이프아이월유 화이팅 한번 갈까요? 보통의 어떤 프레스콜 느낌으로.
그래, 하자. 너네가 먼저 시작할래?
인호들이 먼저. 네. 저희 화이팅 콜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하나, 셋, 넷, 셋, 넷.
재밌네! 재밌네!
재밌네!
아, 뭐야? 다시 할게요.
셋, 넷.
재밌네! 재밌네! 재밌겠네!
이프아이월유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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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였다면 도전하겠어.
내가 너였다면 8시에 뵙겠어.
네, 배우님들은 자연스럽게 퇴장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